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송도의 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오늘 주제는 학군이 되겠습니다. 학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혹여나 제가 교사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때 이게 정확한 정보거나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다만 일반인보다는 조금 더 많이 알 뿐이지 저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 염두에 두고 조금 그 영상을 봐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 먼저 송도 국제도시죠. 그래서 국제도시답게 국제학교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109인데 109의 그 미국계죠. 채드윅 국제학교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유치원부터 고등학교 과정까지 있습니다. 학비가 무척 비쌉니다. 다만 연예인들, 그 아이들, 또 얼마 전 비대위원장이었던 한동훈 그 위원장, 제가 딸도 여기 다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09 주변의 아파트들이 더샵의 나라인데 요거 그 아파트들이 이런 학군의 영향을 받을 줄 압니다. 또 하나의 국제학교가 여기 409에 있습니다. 인천 가톨릭대학교 여기 그 간호학과가 있었는데 일부를 국제학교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캐나다 쪽이고요. 이게 그 칼빈 매니토바 국제학교입니다. 칼빈 매니토바 국제학교. 그래서 109에 채드윅 국제학교가 있고, 409에는 매니토바 국제학교가 있고, 또 인천대 입구역 GTX 출발점인 요 309에는 국제학교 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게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영국계 해로스쿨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뭐 그런 움직임이 있으면 얼마 지나지 않아 이제 학교가 들어올 줄 압니다. 그래서 송도에는 국제학교가 두 개 개교를 했고 하나가 개교 예정입니다. 그래서 송도 국제도시답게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 또 이제 이쪽으로 가면 대학을 좀 말씀드리겠는데, 뉴욕 주립대, 조지 메이슨대, 유타대, 켄트대 이렇게 대학교가 또 외국 대학이 이렇게 있습니다. 외국 대학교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국제도시답게. 물론 이 대학들은 학비가 조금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입학은 쉬운데 졸업하기가 어렵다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우리 학생 중에도 한 명이 갔었는데 결국은 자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대학교로 다시 이제 입학을 했지만 어쨌든 입학보다는 졸업이 어렵다. 그리고 학비도 많이 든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 송도에 연세대학교 부지가 이렇게 있죠. 연세대학교. 그래서 실제 연세대학교가 건립돼 있고, 송도에는 1학년 학생들은 저는 기숙사 생활입니다. 연대 같은 경우. 그리고 가톨릭대, 재능대, 외대, 또 인하대, 그리고 이쪽에 인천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실상부하게 송도는 국제도시와 국제대학, 해외대학이 있는 그런 학교가 되겠고요. 인하대학교는 미추홀구에 있지만 여기는 연구 중심입니다. 대학원 중심으로 개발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고등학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등학교는 특수목적 고등학교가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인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가 있죠.
여기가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입니다. 송도 109에 있습니다.
포스코고는 포항에 있고 또 제철에 있고, 광양 제철에 광양에 있고 또 인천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이기 때문에 교육과정을 자유롭게 짤 수 있어서 입시성적이 좋은 편이죠. 송도 109가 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포스코 고등학교가 서울대학교를 매해 두 자리 이상 보내는 줄 알고 있습니다. 남녀공학이 되겠고요. 나름 교육과정 면에 있어서 일반 학교와는 다르게 자유롭게 운영하면서 아이들의 꿈과 끼를 펼칠 수 있도록 하는 학교가 이 포스코 고등학교입니다. 그래서 109는 국제학교도 있고 또 포스코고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학군의 최적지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 이쪽에 이제 영상을 보시겠지만 이쪽으로 엄청나게 학원가가 사탐이나 가탐 부분까지 아주 그 세밀한 부분까지 그 학원가가 형성돼 있습니다. 그래서 학원 이용하기도 굉장히 좋은 곳이 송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특목고는 이쪽에 309에 과학예술 영재학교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과학영재, 예술영재를 키우는 일종의 과학고입니다. 그래서 입학 성적도 우수하고 또 진학 성적도 아주 우수합니다. 이렇게 두 개의 특목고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일반고라 그러지만 구도심의 일반고와는 다르게 역시나 송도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일반계 고등학교가 4개 있습니다. 그 4개가 첫 번째가 가장 먼저 생긴 게 여기 이제 신송고등학교입니다. 이 신송고등학교는 209에 있는데 본래는 남녀공학으로 출발했다가 지금은 남학교입니다. 역시 신송고등학교도 입학 성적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남학교인데 109에 여기 연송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송고와 신송고는 남학교로서 쌍벽을 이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학교는 이쪽 연세대학교 옆에 709에 박문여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박문여고. 그리고 이쪽에 409에 해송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송고는 여고다. 그래서 남고는 신송고, 연송고, 그리고 여고는 박문여고, 해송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목고는 포스코고나 과학예술영재학교는 이제 지원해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좀 잘해야 가기 때문에 일반 학교를 지원한다 그러면 네 학교, 연송, 신송, 해송, 박문여고 중에 하나인데 송도 인구가 약 30만 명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고등학교 수요를 감당하지 못해서 구도심인 연수구나 이쪽 연수구 다른 청학동이나 연수동, 동춘동 쪽의 학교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학군이 조정이 돼서 이 809에는 아직 학교가 없지만 이번에 중투위 심의를 통과해서 이쪽에 은성중학교가 이제 개교 예정이고 옆에 고등학교가 생깁니다. 은성고등학교가 아마 명칭할 텐데 고등학교가 하나 더 생깁니다. 그러니까 일반고가 5개가 되는 겁니다. 물론 부지는 이쪽에 그 609에도 있고 또 다른 309에도 부지가 이렇게 있고 또 이쪽에 509에도 부지가 있고 1109에도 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부지가 있는 거하고 실제 학교가 들어오는 것하고는 엄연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송도에서 이렇게 학교가 있고요. 지금 대학교하고 고등학교 알아봤잖아요. 이제 중학교로 알아볼 텐데, 중학교는 뭐니 뭐니 해도 이 109의 신정중학교가 알아줍니다. 굉장히 학구열이 아주 뜨거울 정도로 유명한 그 중학교가 신정중학교입니다. 이 신정중학교 아이들이 우리 학교에도 왔었지만 굉장히 잘합니다. 내신 성적이 좀 낮았지만 우리 학교 오면은 내신 성적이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신정중학교 아이들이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거뒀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뭐 이쪽에 보면 이제 신송중 좀 오래된 거지만, 그리고 이쪽에 박문중, 이쪽에 이제 능어대중, 요 능어대중학교는 이전에 왔죠. 용현동에서. 해송중학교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 예송중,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이제 현송중학교가 또 개교를 했고, 이쪽으로 이제 미송중학교. 그래서 아직 그 809에는 중학교가 하나밖에 없죠. 제가 이제 등교할 때 봤지만 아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미송중학교가. 여기 이제 은송중학교가 개교하면 아마 좀 이렇게 분산될 줄 압니다. 초등학교는 각 공구마다 있기 때문에 별다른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송도에 진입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특히 인천 내에서 이런 학군을 보고서 이사 오는 수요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제가 보기에 이제 초기 부담금이 좀 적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는 건 이제 209 쪽의 아파트들인데, 이제 이게 단점이 조금 오래됐고 이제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을 추진해야 되는데, 리모델링은 이제 추진한다고 추진위원회가 이렇게 얘기가 나오나 봐요. 이제 플래카드를 보시겠지만, 예, 그래서 109 아니 풍림아이원 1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다. 다만 조금 저렴한 가격에 이쪽에 109 이제 송도 내에서는 좀 저렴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시면, 그 학군 수요를 감안하시면 109 쪽 이사도 괜찮다. 그리고 209 쪽 이사도 괜찮다. 109 쪽은 아무래도 조금 그 209보다는 비쌉니다. 대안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쪽 509 쪽도 생각해 보시면 뭐 테크노파크역을 그 이용할 수 있고, 또 이쪽에 그 현 그 트리플 스트리트도 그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상권도 괜찮은 509가 어떨까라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 오늘은 그 제가 송도 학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일자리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스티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